Romeo Actual, this is Romeo 1.
수수깡님 나중에 뵙겠습니다.
We have Vulture prepped and ready for evac.
야, 사이코, 야,
Over.
Michael!
갖고 왔어.
You came back!
Romeo Actual, this is Romeo 1. Please observe standard radio protocol on this channel.
사이코, 이씨.
Over.
Whatever you say, Romeo 1. Over.
착한 놈. 감자 5kg 금방 먹는다고요? 힘들 건데, 생각보다. 그거 생각보다 많아요. 해킹한다. 자, 여긴 뭐가 있을까요? 알파 제칼. 이게 아마 다련장총이지? 이거 어떻게 쓰냐면, 아, 이게 한 발에 여러, 어우. 야, 저 양반도, 양반은 못 되겠네. 안개토끼님 안녕하세요. 마침 안개토끼님의 얘기를, 뒷담화를 까고 있었지. 자, 에너지 업그레이드도 지금 끝났고, 이제 응급처치만 하고, 그 다음에 수영을 1000m 해야 되는데, 어디 물 없나? 자, 이걸 타고, 특수탄약. 야, 공격도 돼요. 오! 방해하지마! 아이고. 야, 뚫고 가자. 우와!
Romeo 1, we are clear and ready for takeoff. Over.
Copy. Evac is Romeo 12 in your next position. Copy that, Psycho.
나 죽네, 나 죽어. 아니, 이놈의 차가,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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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차 낑겼어.
파워캠 못 씀. 뭐야, 탄약이 없어? 아, 이것도 탄약 따로 있었구나. 어디로 먼저 가야 되나? 자, 여기부터! 아이고, 뒤질 뻔했네. 이거 뭐야, 이거? 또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내가 중장갑이다! 아이고, 죽겠네. God damn you. 또 온다, 또 온다. 아, 이거 끝난 거 아니구나. 자, 탄약이 없습니다. 으아! 자, 에너지를 좀 채운 다음에 죽어라! 아이고, 죽겠네. 내가 죽겠네. 아이고, 나 죽었어!
Romeo 1, we are clear and ready for takeoff. Over.
Prophet, evacing Romeo 12 to a defensive position.
야, 여기서부터네.
Over.
Copy that, Psycho.
자, 이 부분은 건너뛰고, 여기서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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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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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얘들부터 잡는 거지. Oh, shit.
아이고, 나 죽겠다, 야. 야, 포싱스님 안녕히 주무세요. 자, 일단 시끄러운 놈들은 다 처리한 것 같은데요. 셀 차고를 수색하라. 세프 대형 포병도 하나 아직 남았네. 돌격병도 하나 있고요. 야, 이 새끼. 야, 너무 멀리서 쏘지를 못했네. 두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두따따 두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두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이게 바로 입총입니다. 두따따따따따따따따따. 아이고 씨. 입총 끝. 스모가 있었다고요? 이건가? 뭐 이거? 이걸 어떻게 때리더라? 내가 타이어로 패 죽이겠어. 야, 밀랑밀랑님 안녕하세요. 타이어로 때려 죽인다. 으아! 그건 당연히 말도 안 된다는 거 알고 있죠? 오, 리퍼 캐논. 내놔 이 자식아, 내 이 무기는 내 거다. 야, 이거 못 들어가네. 지금 잡을 수 있는 적들도 없고. 오, 이양 못 쓸 거 다 쓰고 가죠. 애초에 이거 끌고 왔으면 됐네, 생각해보니까. 자, 주목표는 저쪽인데요.
설마 이거 못 끌고 가는 거 아니야? 야, 문 부셔봐. 생각해보니까 이게 아닌 것 같아. 뭐야, 뒤에 뭐 있나? 죽을 뻔했네. 수류탄 재보고. 여기 총알도 있을 것 같은데. 일반 탄환. 일반 탄환. 그래, 맞아요. 너무 또 비싸고 그러면 다들 부담되잖아. 이쪽 아니네. 아, 문을 여는 거구나. 아, 저기. 저게 안에 있었어. 씨. 너 이 새끼. 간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나간다? 못 지나간다. 자, 밀고 가버려! 아이고! 아이고! 얘야, 제발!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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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살구님 안녕하세요. 마치 마법이라도 걸린 것처럼. 뭐야, 이것도 왜 빙글빙글 돌아? 야, 왜 이래? 또 이래? 야, 물리엔진 좋다. 아니, 파워킥이 안 써지던데요.
Prophet, I picked up an SOS Transmission earlier on Rash's signal lock channel. Over.
이게 GTA도 아니고.
Rash! If anyone can help us with this, it's Rash.
Get him.
I've got some more data on Archangel. We're tracking its orbital transition, and you're gonna have to pick up the pace.
아, 수평계.
It'll be over New York in just 15 minutes.
아, 그렇네.
You gonna make it?
We're just a couple of clicks from Rash's signal origin. We'll sweep for any signs of him, and we'll be out there in 5.
그렇군요. 이게 잘 보고 가야겠네.
We'll be at the rendezvous.
<laughs> 아이씨, 이게 안 부딪힌다고 생각하는데 계속 부딪히네요. 아이고, 아이고. 그렇지. 소용없지요. 아, 이게 포탑 방향이라. 아, 내가 이거 포탑 방향이었구나. 이게 뭐야? 이 강력한 못 쓴단 말인가? 자, 적들을 체크하죠. 자, 세프 보병인데요, 대부분. 누가 이거 암살전이 많다고 그랬어. 신나다. 왜 이렇게 흔들리지? 야, 이거는 라이플탄이 아니고. 근데 안 죽어. 맞질 않네. 뭐야, 이거 안 죽잖아. 직접 갑니다.
Prophet, landing zone is hot. There's an external generator powering the air defenses. Can you put a shell through it?
대공방어용 전력발전기가 있다.
Over.
I'll see what I can do.
통제소를 목표가 방어 시스템을 파괴하라. 뒤쪽으로 돌아가겠군요. 개토.
Prophet! Prophet! We've got Rash! We've got Rash!
What's the status?
와, 여기도 적들 많아.
Confused. He's not making a lot of sense. Don't think he knows where he is or who we are. But physically he's fine. I think he's shell-shocked. He was holed up dead center of a Ceph hot zone. No idea how he survived that onslaught.
라시도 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빵! 아, 가끔씩 안개토끼님이 이벤트를 하실 때가 있어요. 그때. 자주 오시는 분들 한해가지고 이렇게. 참. 저는 아무것도 안 주고 있는데 안개토끼님이 다 주고 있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중에. 보지 가는 건가?